혈중 알코올 농도 0.088% 상태에서 차량을 운전, 보행자를 치고 사망케 했죠.
네.
사고 직후 경찰에 신고하거나 구호 조치를 취하지 않았죠.
죄송합니다.
피해자 유가족과 합의하지 못했죠.
네.
사망한 피해자가 임신 4주의 임산부란 걸 알고 있었나요?
잘못했습니다.
이상입니다.
반대 신문 하세요.
피고인은 사고 직후 어떠한 조치도 취하지 않았는데 왜 그랬죠? 충격으로 정신을 잃어 아무 조치도 취할 수 없었죠.
네.
피해자 유가족과 합의를 하기 위해서 수차례 연락을 시도했으나 유가족 측에서 만남을 거부했죠.
제 잘못입니다.
이상입니다.
구경하시죠?
특정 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제5의 11조 위험운전 치사상죄에 의거 피고인을 징역 3년에 처해 주십시오.
최후 변론하세요.
피고인은 비록 합의에 이르지 못했지만 사고 직후부터 지금까지 하루도 거르지 않고 유가족에게 매일 사죄의 편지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유족으로부터 아무런 연락도 받지 못해 통상되는 사망 보상금을 상회하는 금액을 공탁하는 성의를 보였습니다. 비록 죄질은 중하나 깊이 반성하고 진심으로 뉘우치는 점, 전과가 없는 초범인 점을 들어 향후 건강한 사회인으로 봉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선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피고인, 최후 진술하세요.
저는 사람을 죽였습니다. 그 죄를 평생 안고 살아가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저는.
그래서 다음 주 27일 선고하겠습니다. 예. 그만 울어요. 데리고 나가세요.
판사님, 저는 피해자의 남편입니다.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요.
말씀하세요.
저 여자 악마예요. 저는 매일 저 여자를 죽이는 상상을 합니다. 법이 아니면 정말 죽이고 싶습니다.
법정에서 그런 말 하시는 거 아니에요. 15분간 휴정합니다. 판결문 써봐요.
제가요?
어려워요?
범죄 자체에 대한 벌은 주되 처벌의 목적을 잊지 말아야 된다는 건 아는데요. 너무 어려운 것 같습니다. 피해자 사정도 안타깝고 가해자 우는 것도 안쓰럽고요.
이런 작은 사건은 양형 기준 따라가면 편해요. 뭐 합의는 못했지만은 초범이고 공탁도 세게 걸었고 구형 3년이면은 작량 감형해서 1년에 2년이지 뭐.
그렇긴 하지만 마음이 그렇지 않아서요.
판결을 마음으로 오나? 어? 법으로 오지? 에휴.
그만 울어도 돼요.
눈물이 안 멈춰요. 아, 이거 어디 거야? 아, 대박 쓰다. 이거 나 가져도 돼요?
예.
아, 진짜?
이거 tear stick인데 여기에 바르면 돼요. 재판 시작하기 전에 눈 밑에 문지르면 눈물이 날 거예요. 오늘은 끝까지 우는 게 중요해요.
얼마나 울어야 되는데요?
5분에서 10분 정도.
아, 재판 지겨운데.
선고 날까지 SNS 조심해요. 술 마시는 거, 노는 거, 웃는 거, 남자친구 만나는 거 절대 올리지 말고.
근데 차라리 죽으면 합의하는 거 쉽다던데. 아까 남편이라는 사람은 왜 그래요? 아니, 나도 미안하긴 한데 뭐 술 먹고 <laughs> 실수 한 번 한 건데 뭐. 감옥살이 한 달이나 했고. 나 집행유예 받는 거 맞죠?
기대해 봅시다.
저희 판사님 좋은 분이세요. 정당한 판결 내리시고.
어떤 판사가 좋은 판사입니까? 아내가 죽고 가해자는 구속됐다가 한 달 만에 보석으로 나왔어요. 만약 행복하게 산다면 따질 생각이었어요. 그래서 SNS를 보고 있었는데
다시 찾은 자유. 억눌렸던 흥 폭발.
음주운전으로 사람을 죽여놓고 술 마시며 웃고 있더라고요. 죽이고 싶었어요. 근데 살인자가 될 순 없잖아요. 그때부터 따라다녔어요. 그 여자가 악마인 걸 증명하려고. 판사는 당연히 모르겠죠. 그 여잔 법정에서 그랬으니까요.
정말 죄송합니다. 평생 반성하며 살겠습니다.
그동안 찍었던 사진을 전부 법원에 보냈어요. 근데 한수호 판사가 뭐랬는지 알아요? 미행하면서 사진 찍는 건 불법이래요. 불법적으로 취득한 증거는 채택 못한대요.
할 말 있어요?
배민정 음주 사건 판결문 그거 못 쓰겠습니다.
왜? 그 간단한 걸? 아니, 구형 3년이면은 반 딱 잘라가지고 징역 1년 6개월 때리고 집행유예 3년이면 끝이지.
가해자가 반성문도 쓰고 법정에서 울었지만 실제로는 반성을 안 하고 있어요. 문제는 반성을 안 했다는 증거가 없는 거죠.
에휴, 뭐 증거 없으면 말짱 꽝이지.
그래서 못 쓰겠어요. 다 아는데 증거가 없다고 가벼운 판결 내려야 되잖아요.
쉽게 쉽게 갑시다. 양형 기준에 따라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튀는 판결 좀 하지 말고. 아, 어떻게 설명해야 알아듣나?
법 한문으로 써봐요.
아, 법법자요?
이게 왜 법이라는 글자가 됐는지 알아요?
네. 물수, 갈거. 물이 흐르는 이치에 따르다 라는 뜻인데요.
오.
근데 원래 법자는 삼수변에 태치, 갈거자 썼잖아요. 해태는 선악을 판단한다는 전설의 동물이에요. 해태치가 빠지면서 법이 물 흐르듯 이치에 따라 자연스러운 거라고 말씀들 하시는데, 근데 저는 해태처럼 엄격하게 선악을 가르는 것이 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런 뜻이.
죄송합니다. 판사님도 다 아시는 얘긴데.
오. 야, 이 진짜 좋은 얘긴데. 이게 해석이 달라지면 안 되는데 이게.
그럼 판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셨는데요?
근데 판결문 쓸 때 원래 그렇게 생각이 많아요?
판결문 한 장에 사람들 인생이 걸렸잖아요. 뭐 저는 시부라서 직접 판결하는 건 아니지만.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응? 응? 죄를 졌네? 검사가 구형을 하네? 응? 좀 깎아서 판결했네? 야, 이씨, 내가 판사해도 저거보단 잘하겠다. 그런 사람들 수두룩해요.
저도 많이 들었어요.
아, 그러니까. 아, 어차피 욕먹을 거 쉽게 가면 되지.
다른 사람이 욕하는 건 괜찮아요. 근데 저는 저를 욕하긴 싫어요.
그래서 못 쓰겠다?
예.
만약 진짜 판사라도?
그럼 썼겠죠. 어떻게든.
내가 어쩌다 보니까 이 자리에 앉아 있지만 나는 소은 씨 같은 사람이 진짜 판사 같은 판사라고 믿어요. 한번 써봅시다. 봅시다. 어? 진짜 판사는 무슨 판결을 내리는지. 화이팅!
네. <laughs> 일어나셨어요? 판결문 올려뒀습니다.
응. 아이, 잘 썼네요. 역시
밤새 고민했는데 그렇게밖에 못 썼습니다.
이런 작은 사건에 뭔 고민을 그렇게 해요.
작은 사건 아니에요. 한 가족이 없어진 사건입니다.
뭐 그렇게 정색을 하고 그래요?
판사님은 가족 잃어버린 경험 없으시잖아요. 피해자 유족은 평생 죽음보다 더한 고통에서 살 거라고요. 하루가 아니라 1년을 고민해도 모자란 시간이에요.
가족이 뭐 그렇게 대단한데? 가족 있다고 다 행복한가? 세상에 별 엿 같은 가족이 얼마나 많은 줄 알아요?
죄송합니다. 그래도 작은 사건 아닙니다. 법정 가 있겠습니다.
아이, 성질 진짜. 피고인 배민정. 피고인을 징역 1년 6개월에 처한다. 다만 이 판결 확정일로부터 3년간 위 형의 집행을 유예한다. 피고인에 대하여 준법 운전 강의 80시간의 수강을 명한다. 피고인은 2018년 5월 26일 21시 30분경 혈중 알코올 농도 0.08 상태에서 서울 서초구 반포동 74번지 주택가 도로에서 속도 미상으로 운전을 하다가 김영주를 충격해 사망에 이르게 하였다. 깊이 반성하고 뉘우치는 점, 전과가 없는 초범인 점, 통상적인 합의금에 준하는 금액을 공탁한 점을 감안해 주문과 같이 판결한다.
판사님, 왜 용서해 주십니까?
앉으세요.
이대로 그냥 풀어주는 겁니까?
앉으세요.
아, 이거 아니잖아요. 아유, 어떻게 이런 판결을 내립니까? 에? 놔!
경위! 그냥 두세요. 말씀하세요.
저 논술학원 강사였습니다. 항상 논리적으로 생각하려 노력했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아는 그 모든 논리들을 끌고 와도 도저히 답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살인의 사전적 정의는 사람을 죽이는 것입니다. 술 마시고 자기 몸 하나 가누지 못하는 사람이 운전을 한다는 건 살인을 하겠다는 의지와 다르지가 않습니다. 지금 판사님은 온갖 용서의 빌미를 만들어서 저 범인을 사회로 돌려보내려고 합니다. 초범이요? 사람을 처음 죽이면 그게 용서가 되는 겁니까? 그리고 저 여자 반성 안 했습니다. 판사님이 버린 증거에 다 나와 있잖아요. 내가 용서를 못하는데 법이 무슨 자격으로 용서를 해줍니까? 태어나지도 못한 우리 아이가 죽었는데, 아니 법이 뭔데! 법이 뭐라고 용서를 해줍니까, 판사님?
판사님, 재판 끝났으면 저는 나가도 돼요?
일주일 내로 항소하시면 됩니다. 공판 끝내겠습니다. 배민정 사건 증거 채택 안 한 차를 좀 갖다 줘요.
예, 알겠습니다.
울었어요?
아닙니다.
재판에 다들 사연 많지 뭐. 신경 쓰지 마요. 그리고 판결문 잘 썼어요.
그 사진요. 판사님이 증거 채택 안 하셨잖아요. 불법적인 경로로 취득한 증거라 버려야 되는 건 맞는데요. 증거는 버려도 마음은 못 버렸어요. 저는 판사 자격 없는 것 같아요.
일찍 퇴근해요. 오늘은 일하지 말고. 그리고 판사 자격은 내가 없어요. 근데 탈무드가 누구예요?
판사님한테 조롱받자고 여기 서 있는 거 아닙니다.
아, 이런다고 판사들이 눈 하나 깜빡할 것 같아요.
괜찮습니다. 저는 대법원까지 갈 거고 3심 끝나면 음주운전은 살인이라는 법률 개정 운동 시작할 겁니다.
아, 그건 너무 먼 얘기고. 검찰이 항소한다니 항소심 준비부터 하셔야죠. 그 2심 재판부는 나 같은 양아치 말고 진짜 판사님들이 맡을 거예요. 가해자가 거짓 반성으로 1심 재판부를 속였다고 주장하면 지금보다는 더 큰 벌 받을 거예요.
그 증거 버린 사람이 당신 아닙니까?
그 증거 어차피 못 써요. 대신 다른 거 드릴게요. 그 어제 확인한 건데 가해자 반성문이랑 경찰 자필 진술서랑 필체가 달라요. 그 반성문 대필해주는 데서 대신 써준 걸 거예요. 장당 5만 원이고. 반성문 대필이 불법은 아니에요. 하지만 1차 심리 속기록 보니까 배민정은 자기가 직접 썼다고 진술했어요. 법정에서 거짓 진술을 한 거니까 항소심에서 빼박 증거 될 겁니다.
재판 다 끝난 마당에 이러는 이유가 뭡니까?
죄송합니다. 나 같은 놈이 재판 맡아서. 물 드세요. 탈진해요. 우산 쓰세요. 얼굴 타요. 법이 무슨 자격이 있습니까? 사람 앞에서.